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주 명리학에서 이런저런 잡다한 이야기들을 설명해 보는 사주 잡설에 대해입니다. 이 시간은 그 배우자의 애정관계, 부부의 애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랑과 증오, 사랑과 미움이죠. 부부간에 남녀 궁합이 아니고 이제 같이 사는 부부가 애정을, 사랑과 미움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부부간의 사랑과 미움은 남자를 기준으로 해야 하나, 여자 기준으로 해야 하나, 굳이 딱 따진다면 여자 기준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자를 기준으로 부부간의 애정을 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부부간의 남녀 사랑, 사랑과 미움에 대해서는 여자를 기준으로 살펴봅니다. 그런데 요즘은 남자도 사랑을 받을 권리를 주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부부의 애정에서 관은 남자 기준이고요. 살은 여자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정관은 남자가 주고 여자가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살은 여자가 주고 남자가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관살에 대해서는 남자의 역할을 말하는 것인데, 정관인 경우는 남자가 사랑을 주고 여자가 사랑을 받는 것이고요. 편관, 살인 경우는 여자가 사랑을 주고 남자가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 기준으로 말하면 살과 편인은 여자가 사랑을 주는 겁니다. 여자들이 이 말에 대해서 되게 살인상생이 있는 여자분들은 되게 이 말을 인정을 합니다. 그러면 살하고 정인이 있으면 여자가 사랑을 줘도 만족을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필이 안 온다. 사랑한다는 느낌을, 사랑을 받는다는 느낌을 못 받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정관, 정인은 여자가 남편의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정관, 정인은 여자가 남편의 사랑을 받는 것이다. 그러면 정관, 편인은 여자가 남편의 사랑에 만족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시 이것도 사랑받는다는 필이, 느낌이 안 오는 것이죠. 그래서 부부의 사랑과 미움은 관인상생이나 살인상생으로 봅니다. 그러면 정관인 경우는 정인으로 음양이 맞아야 하고, 편관, 살인 경우는 편인으로 음양이 맞아야 이 사람들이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는다는 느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여자 기준으로 살피는 것이니까, 예, 이제 오늘은 이 시간은 여자를 기준으로 부부애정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편관과 정관과 편관은 남자의 역할을 보는 것이고, 그러니까 정관은 남자가 사랑을 해야 하는 거고, 살, 편관은 남자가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성은 여자의 역할입니다. 정인이면 여자가 사랑을 받아요. 편인은 여자가 사랑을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관은 남자가 사랑을 합니다. 정인은 여자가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남녀 사주 모두 정관 정인으로 되어 있으면 남자가 사랑을 주는 게 당연하고, 그래서 여자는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살은, 편관은 남자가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편인은 여자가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이 경우의 수가 네 가지가 있으니까요. 편관, 편인의 살과 편인의 살인상생은 평범합니다. 그래서 여인, 부인이 남편에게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의 살인상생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부의 애정은 100점입니다. 이 사람들은 평범하고 남녀 둘 다 서로 사랑받고 사랑한다는 필이 느껴집니다. 그러면은 사주에 여자 사주를 기준으로 보는 것이 남녀 애정은, 부부 애정은 가장 편하지만 역시 남자 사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 사주가 살인상생으로 되어 있으면 여인이, 그 남자의 부인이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인도 이 남편도 서로 사랑받고 사랑한다, 그러니까 사랑받는다는 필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살인상생은 정관, 정인, 관인상생처럼 평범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사랑을 줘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자가 사랑을 주는 것이 팔자입니다. 네. 근데 그렇게 타고나기 때문에 그거를 살인상생의 여자가 나는 왜 사랑만 하고 못 받나 이런 것에 갈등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편관, 살이 있고 정인이 사주에 있으면 살은 남자가 사랑받다이고 정인은 여자가 사랑을 받다이니까 이 두 부부는 서로 사랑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사랑에 대한 만족도가 떨어지죠. 만약에 점수를 말하라 그러면 50점 되기 쉽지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이 두 부부 다 사랑보다는 미움의 크기가 조금 더 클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정관과 정인이면 또 이것은 평범합니다. 여기 조금 더 설명을 할게요. 이제 편관, 살하고 정인은 편관이 살이 남편이 사랑을 받아야 하잖아요. 그럼 정인, 부인도 사랑을 받아야 하니까 이 둘은 서로 대치되는 상태에서 서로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미움이 많은 것이죠. 그래서 영원히 사랑을 잘 받는다는 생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나를 사랑한다는 게 느껴지지 않는다. 그래서 필이 안 온다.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합니다. 다시요. 세 번째, 정관과 정인의 관인상생 역시 평범하게 사랑을 합니다. 이 경우는 남자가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역시 이 부부의 애정 점수는 100점입니다. 그래서 정관, 정인의 관인상생은 평범하게, 근데 이들은 사랑을 논하지를 않습니다. 그냥 사랑하는 걸 느끼고 사랑받는 걸 느끼고 그냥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정관, 정인의 사랑의 크기, 그릇을 굳이 말하라고 하면 막 사랑이 큰 그릇은 아니지만 그 사랑의 그릇이 작지만 가득 차 있다. 그래서 이들은 서로 사랑을 막 논하거나 사랑에 목을 매거나 하지 않는데 사랑한다고 느끼고 사랑받는다고 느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정관 정인으로 남자가 사랑을 하고 아내는 사랑을 받는 이 100점짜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보입니다. 그 다음엔 정관이 있는데 사주에 편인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 정관은 남자가 사랑을 주어야 하는 것이고 편인은 여자가 편인이 이제 아니 다시요. 정관과 편인이 이렇게 있으면 편인이 일단 정관을 설해 옵니다. 그러면 이 편인이 사랑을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원래 사랑을 주어야 하는데 관을 설해오기 때문에 남자가 나를 사랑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러나 영원히 사랑을 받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난 사랑을 받고 싶은데 상대가 나를 사랑한다는 느낌이 안 오는 것이죠. 정관은 사랑을 한다고 말을 해요. 정관이 아무리 사랑한다고 말을 해도 편인이 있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사랑을 못 받는다고 느끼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 탓을 돌리려고 하니까 명분상 남편을 탓하는 것이죠. 남편의 사랑이 부족하더라고. 하지만 이 경우에 남편의 잘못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정관과 편인은, 정관 정인의 사랑은 크지 않다 그랬잖아요. 사랑의 그릇이 크지 않은데 정관 편인의 사랑은 그릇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정관이 사랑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큰 그릇에 정관의 사랑이 조금 있는 것이죠. 조금 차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남편이 자기는 사랑을 많이 줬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편인의 사랑의 그릇은 너무도 커서 채워지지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경우는 정관인 남편이 나중에는 지치고 또 관이 설되니까 과로하고 심기가 불편하고 마음에 화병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부인은 남편이 왼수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기보다는 미움이 더 앞설 수 있습니다. 편인은 주는 것인데 자기가 사랑을 많이 줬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편인. 정관과 편인이 있을 때 아내가 내가 사랑을 많이 줬다. 편인은 사랑을 주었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정관의 사랑이 작은 거죠. 그래서 편인은 내가 준 만큼 너는 나한테 사랑을 안 준다. 이렇게 해서 남편이 그것에 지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부인이 나는 당신한테 이만큼 사랑을 주는데 당신은 왜 요만큼 주느냐 하면서 따지는 그런 형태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여자의 기준으로 다시 정리를 하면, 살과 편인, 살인상생은 여자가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살과 정인이 만나면 남자가 사랑을 받아야 하는데 여자도 사랑을 받겠다 하니 남자가 사랑을 못 받는 것입니다. 정관 정인은 남자가 사랑을 주는 것이고 정관과 편인은 여자가 사랑을 못 받는다고 느낍니다. 정인은 여자가 사랑을 받아야 하는 것이고, 그럼 정인은 원래 사랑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정인은 모든 환경에서 환경이 나한테 주는 것이 정인입니다. 편인은 내가 환경에다가 안건을 내놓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편인은 내가 내어놓는 것이고 정인은 시키는 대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랑과 사랑의 균형이 안 맞는 것은 두 번째와 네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불평등한 거죠, 사랑이. 그래서 살인상생은 사랑과 미움에서 2번은 남자가 사랑을 제대로 못 받는 것입니다. 4번은 여자가 사랑을 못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4번에서 남자는 사랑을 줬어요. 줬는데 여자가 못 받았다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정인이잖아요. 그러면 정인은 여자가 사랑을 받아야 되는데 도리어 남자가 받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여자 기준으로 말하면 첫 번째는 여자가 사랑을 준다. 근데 여자도 이 말들을 인정을 합니다. 그 사주에, 여자 사주의 살인상생인 경우는 여자들은 이 말을 합니다.
인정을 하는 것이죠. 여자가 사랑을 준다. 내가 우리 남편을 사랑을 줘야 한다라고 인정을 합니다. 두 번째는 살과 정인인 경우는 여자가 사랑을 줘도 만족이 안 된다. 세 번째, 정관 정인은 여자가 남편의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우린 지금 여자 기준으로 말하고 있어요. 여자가 남편의 사랑을 받는 것이죠. 그리고 대개는 만족도가 높습니다. 정관과 편인은 여자가 남편의 사랑에 만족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편하게 살고 사랑을 받으려면 남자는 살인상생 되어야 하고, 여자가 편하게 사랑을 받으려면 당연히 정관 정인으로 관인상생이 되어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음양이 서로 잘 안 맞으면, 정관 정인, 편관 편인 이렇게 관인상생, 살인상생으로 서로 잘 안 맞으면 딴 곳에 눈을 돌릴 수 있다. 그러니까 사랑에 대한 외정의 가능성이 있는 것이 두 번째와 네 번째입니다. 그래서 사랑 문제에 대해서 관살은 남자의 역할이고 인성은 여자의 역할입니다. 여자의 역할에서 정인은 사랑을 받아야 하고 편인은 사랑을 주는 것입니다. 남자 역할에서 정관은 사랑을 주는 것이고 편관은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 역할에서 편관과 여자 역할에서의 편인은 여자가 주면 살인상생, 남자가 받으면 됩니다. 남자가 주면 여자가 받는다는 정관과 정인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잘못되면 서로의 애정에서 갈등을 일으키고 딴 곳으로 눈을 돌릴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이 1, 2, 3, 4번은 월령과 관계가 없습니다. 즉 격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것이죠. 천간 중심이고 또 지장간을 포함합니다. 만약에 천간에 관살이 없으면 지장간에 지지의 관살을 보아야겠죠. 그래서 이것은 격과는 관계없이 월령과는 관계없이 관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관살의 관계, 애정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또한 이것에 대한 왕세강약도 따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남녀 애정에 관한 이야기니까 사주를 뽑는 게 아주 오랫동안 지켜본 그 부부관계를 지켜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서 이제 전부 저희 친구들인데요. 이들은 이런 걸 안 보니까 맨 위에 거는 제 사주입니다. 제 사주인데요. 네, 제 사주를 보시면 천간에는 뭐 재성밖에 없지요. 그러면 항상 재성이 천간에 드러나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관살이 천간에, 재성은 지지에, 남녀 공이 재성은 지지에 있거나 암장에 있는 것이 좋다라고 고서에서도 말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재성 있게 드러나서 쟁제에 위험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에 편관이 있습니다. 살이죠. 여기 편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1번에 당첨되었습니다. 그래서 살인상생이니까 살과 편인이 있으니까 저는 1번입니다. 남편에게 사랑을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100점이라고 쓰긴 썼는데 제 얘기는 조금 근데 이제 저는 이게 100점이다, 제 거가 그렇다라고 자신 있게 말하기가 좀 그런데요. 저는 어쨌든 살인상생이니까 남편에게 사랑을 주어야 하잖아요. 그럼 이제 저는 남편을 사랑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지만 받아야 된다라는 생각은 안 하는지 제가 남편의 사랑에 대해서 왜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 걸로 갈등을 제 스스로 해본 적은, 물론 그런 걸로 싸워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지로 이렇게 살인상생입니다. 네, 두 번째 사주는 이 사람은 이제 정관격입니다. 정관격이고 재성이 없어요. 예, 여기 물론 정재가 있지만, 그럼 이 사람은 정관 정인의 관인상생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3번입니다. 예, 정관과 토생금, 정인이 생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남편이 사랑을 주는 것이니까 사랑을 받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사주가 제가 저희 고등학교 동창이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면 항상 남편의 사랑을 충분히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언제나 자기 남편이 자기를 사랑한다는 얘기를 하죠. 자기가 자기 남편을 사랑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막 그렇게 우리한테 얘기는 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사주를 살펴보면은 남편, 정관이 아내를 사랑하는 사주이고 이들은 굉장히 애정이 좋고요. 이제 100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알콩달콩, 네, 누가 보면 뭐 한 쌍의 바퀴벌레처럼 잘 사는 그런 부부이죠. 근데 이 사람의 사주에 재생관은 안 되니까 이 사주가 남편에게 막 아내 역할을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받는 것이야. 나는 사랑받으려고 태어났어. 이런 모습인 거죠. 그래서 여자 사주로는 되게 부러운 사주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 사주를 보시면 역시 저희 친구인데요. 이 사람은 이제 여기는 이제 간지로 관인상생이 되고 있고요. 정관정인으로. 이 사주는 이제 여기서 갑목이 병화를 이렇게 연지에서 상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또한 정관정인의 관인상생이죠. 그래서 이 친구도 역시 뭐 이렇게도 관인상생이지만, 네. 그래서 이 사람도 남편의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도 되게 부부 사이가 좋은, 네, 그런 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2번과 4번의 얘는 네, 사실은 뭐 들고 들만한 <laughs> 경우가 별로 없어서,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그냥 본인의 사주를 보면서 하는 것이지, 제가 누구 사주를 가까이서 본 사람은 별로 없어서 이렇게 이제 잘 되는 사주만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부부의 애정을 볼 때, 여자가 사랑을 주어야만 하는 그런 관계도 있고, 남자가 사랑을 주고 여자가 받는 관계, 이 두 관계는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다르지만 아내가 사랑하고 여긴 남편이 사랑을 주는 것이지만 이 부분들은 이제 애정이 100점이고, 나머지 음양이 맞지 않은 경우는 서로 갈등을 야기할 수 있다. 그러니까 반드시 갈등이 일어난다가 아니라 갈등이 일어날 수 있다. 애정전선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예, 애정에 미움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자를 기준으로 애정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